이제 저기 기도의 순례길을 가고 있습니다. 기도의 순례길을 꽃이 있고, 어, 여기 꽃이 예쁜 꽃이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 꽃이 있고 기도하면서 다니는 길입니다. 여기 어린이 놀이터이고요. 아이들이 청소를 하고 있습니다. 아이들이 청소를 하고 있습니다. 어, 왔어? 어, 이렇게 청소를 하고 있습니다. 기도의 순례길을,
오, 영상을, 영상 찍고 계셨군요.
어, 같이, 같이 해줘. 어,
네. 근데 이거 깜깜이네요.
기도의 순례길을 여기 새로 만들고 있습니다. 아이들이 도와줘서 이제, 어, 쉽게 할 것 같습니다. 국제 순복음교회 소나무 공원입니다. 너무 한라산 자락에 너무 아름다운 것 같습니다. 여기는 청년들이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는 공간입니다. 그 십자가도 있고, 어, 앉는 의자가 이렇게 많습니다. 이렇게 쭉 너무나 예쁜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나님 십자가도 있고, 어, 이 길을 돌으면서 주님께 기도하고, 어, 찬양하는 곳입니다. 꽃도 이렇게 이쁜 꽃도 있습니다. 바나나 나무도 있습니다. 바나나가 열렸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길 가운데, 어, 바위도, 바위도 하나 있네요. 가운데 꽃이 있고, 여긴 다육이, 다육이 있습니다. 이렇게 바위 위에 예쁜 다육이가 이렇게 있습니다. 너무나, 어, 너무나 우리 교회의 예, 큰 자랑인 것 같습니다. 어, 기도의 순례길 한 바퀴 돌고 있습니다. 꽃도 이렇게 있고요.
하나님께서 지으신 그 한라산 자락에 이렇게 하나님의 성전이 있고, 또한 이렇게 아이들이 마음껏 뛰놀 수 있는 어, 놀이터도 있습니다. 이 길을 만들었을 때 어, 모기도 많이 물리고 힘들었지만은 너무나 좋은 것 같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와서 기도할 수 있는 은혜로운 장소가 되었으면 너무나 좋겠습니다. 여기는 꽃이 있네. 여기는 제가 이제 창고로 이용하는 곳입니다. 이렇게 계속 갑니다. 앞에는 한라산이 보입니다. 길 따라서 이렇게 사람들이 앉을 수 있는 어, 바위가 있습니다. 이렇게 예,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어, 돌 때 삼십 분 걸리는 것 같습니다. 하트 모양의 그 이제 풀이 자라면 예, 너무 예쁠 것 같습니다. 야생 잔디 이렇게 해놓으니까 너무 예쁜 것 같습니다. 아이들이 어, 저렇게 놀고 있습니다. 어, <laughs> 어, 지금 뭐 하는 거야?
뭐,
어, 어, 조심해, 어, 조심해, 조심해. 어, 괜찮아? <laughs> 괜찮아?
뭐 하는 건데?
아, 지금 동영상, 이, 저기, 어, 소나무 공원 동영상 찍는 거야. 어, 소나무 공원.
올릴 거예요?
아니요, 그냥 저기, 나중에 우리 개, 개인, 개인들이 보면은, 어, 한 바퀴 돌아봐. 여기 한 바퀴 돌아봐. 저기 꽃도 많이 심어놨으니까. 어, 같이 한번 돌아봐.
잘 되고 있어요? 잘 되고 있어?
네. 오케이, 잘렸다.
잘렸어?
그렇지.
힘들지 않아?
안 힘들어요.
어, 힘들지 않아?
네.
어, 귤 먹, 먹을까? 어, 그래, 그래.
감사합니다.